스노우볼입니다. 예, 코인원 목요페스타 이벤트 외에 대상 한정 이벤트 3개 공유 드릴게요. 대상 한정이니만큼 대상이 만약 되신다면 전원증정 혜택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전원 참여 가능한 코인원 목요페스타 에어드랍 이벤트입니다. 8월 21일 어제부터 8월 24일 일요일까지 진행을 하는 이벤트이고요. 일단 이벤트 코드 등록하고 5만원 이상 거래를 하시면 대상됩니다. 대략 한 2,500만원 정도 n분의 1로 지급해주는 이벤트이고, 코인원 같은 경우는 보통 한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받죠. 이 사이의 금액을 받으니까 유의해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혜택은 9월 9일에 주는 걸로 돼 있어요. 네, 코인원 같은 경우는 이벤트 페이지에서 우선 이벤트 코드 등록해서 코드 등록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파티클 네트워크 거래하시면 되는데 26,000원 매수 매도해서 5만원 채우시면 되겠죠. 간단하게 진행 가능하니까 한 2분 정도면 하겠죠. 1, 2분 꼭 진행해 봐 주시고요. 이하 이벤트 3개 대상 한정 이벤트입니다. 대상 되시면 꼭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입출금 통장만 있다면 100% 당첨 이벤트이고요. 우선 보시면은 스탬프 2개 받으면 10원인데 이거는 별로고, 스탬프 3개 채워서 스벅 1잔 또는 스탬프 4개 채워서 스벅 2잔 이렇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입출금 통장만 있는 분들 대상이고요. 기존에 펀드 가입했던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대상자 적을 것 같아요. 만약에 대상 되시면 꼭 참여 추천드리고요. 입출금 알림 동의하기 하시면 되고요. KB스타뱅킹 가입하기, 이거는 자동적으로 둘 다 가입되어 계실 거거든요. 바로 스탬프가 찍혀져 있을 거고, 적금 가입하기, 예금 상품 가입하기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적금 가입해서 스벅 한 잔만 챙겨 보실지 또는 예금 상품까지 해서 스벅 두 잔 챙겨 보실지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벤트 기간이 10월 24일이고 그 다음에 경품 지급이 10월 31일이잖아요. 한 일주일 정도 사이이기 때문에 적금은 큰 금액 아니니까 적금 먼저 가입해 두셨다가 24일경 예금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31일에 리워드 받고 둘 다 해지, 이러한 순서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대상 되시면 살펴보시고요. 빗썸 텔레그램 가입 5,000원 받는 이벤트입니다. 지난 7월경에 텔레그램 가입 이벤트 진행을 했어요. 혹시 그때 미처 안 하셨던 분들께서는 이번에 기회 놓치지 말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월 22일부터 별도 공지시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이고, 이벤트 기간 신규 구독자, 텔레그램 신규 구독자 분들 신청서 제출하시면 5,000원 상당의 비트코인 전원 증정입니다. 혹시 대상 되면 꼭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대상이 되시면 1회 이상 거래를 하게 되면 아이폰 17 10명 추첨으로 주니까 이거는 혹시 운 좋으면 또 당첨될지 모르니까 어차피 빗썸 거래 한 번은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빗썸 이벤트 페이지에서 텔레그램 신규이면은 앱 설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텔레그램 바로 가기 눌러주세요. 빗썸 쪽으로 해서 바로 가지시고 여기 조인 눌러가지고 일단 구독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벤트 페이지 돌아오셔서 여기 신청서 작성하기, 신청하기 있죠? 하면은 구글 폼이 열리고 여기에 이메일 주소, 빗썸에 등록되어 있는 본인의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그리고 텔레그램 사용자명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사용자명은 좌측 상단 이 부분에, 아, 죄송합니다. 네, 여기 이 채널 말고 빠져나가서 메인 화면에서 좌측 상단 3선 누르시고 프로필 들어가시면은 정보 확인 가능합니다. 예, KB국민은행 케이비 펀드 헌터즈 이벤트이고요. 여기 보면은 비대면 펀드 가입하고 경품 받기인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러한 굿즈인데 국립중앙박물관 굿즈 80명, 이거 80명 당첨 때문에 펀드 가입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25년 스타뱅킹 펀드 가입이 처음인 분들 전원 스타벅스 커피 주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20만원 신규 10만원 자동 이체해서 이렇게 해서 펀드 하나 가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리워드는 11월 28일에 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펀드는 일단 펀드 이벤트 페이지에서 그 펀드 그 가입하기 눌러서 펀드 메뉴로 가셔가지고 여기 보면은 KB 머니마켓 액티브 증권투자 신탁 C2로 끝나는 걸로, 또는 단기 국공채인데 하나 단기 국공채하고 키움 단기 국공채 두 개가 보이네요. 이거 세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이벤트 대상 되시는 분들께서는 꼭 참여 추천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